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천시정뉴스입니다. 김천시는 청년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공공이전기관 직원들과 함께 청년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지난 12일 혁신도시 김천 구미역사 내에서 김천시와 혁신도시 12개 공공기관, 한국철도 김천 구미역 직원과 합동으로 청년 문화 조성을 위한 청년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캠페인에 참여한 50여 명의 공공기관 직원들은 김천구미 역사를 이용하는 시민들에게 반부패, 청렴, 실천 의지가 담긴 어깨띠를 착용하고 청탁금지법 홍보 리플렛을 배부하며 김천시의 청렴 의지를 시민들에게 알렸습니다. 청렴은 우리나라가 선진국으로 가기 위한 필수 사항으로 실질적, 근원적 청렴도 개선을 위해서는 공무원 개개인의 자각과 형태 변화뿐 아니라 모든 국민이 실천하고 우리 사회의 새로운 문화로 자리 잡을 때 실현 가능합니다. 김천시 관계자는 앞으로도 김천시가 혁신도시 이전 공공기관들과 지속적인 교류를 통해 청렴 김천 구현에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천시 인재양성재단은 이사회를 통해 2017년도 장학생을 선발했습니다. 김천시 인재양성재단은 지난 13일 재단이사 및 감사가 참석한 가운데 2017년도 김천시 인재양성재단 장학생 선발 심의를 위한 제23차 이사회를 개최했습니다. 이사회에서는 지난 2월 24일부터 4월 6일까지 1, 2차에 걸쳐 신청 접수된 4개 분야 358명에 대한 공정한 심사를 실시했습니다. 심의 결과 진학우수 22명, 성적우수 110명, 특기장학생 14명, 행복나눔 장학생 45명 등 전년 대비 16명이 증가한 191명이 최종 선발됐습니다. 분야별 장학생 선발자 명단은 시 홈페이지 및 재단 홈페이지에 공고되어 5월경에 장학증서 수여 및 장학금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김천시 인재양성재단 관계자는 매년 발생하는 이자만으로 장학사업을 지원하고 있으며 올해 선발된 장학생을 포함한 총 1,381명의 학생에게 20억 7,500만 원의 장학금이 지급되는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김천시가 식중독 예방과 안전한 먹거리를 위한 위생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김천시는 지난 13일 문화예술회관에서 일반 음식점을 운영하는 대표자 800여 명을 대상으로 위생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교육은 식품위생법 및 원산지 표시 이해, 식중독 예방교육 등의 순서로 진행됐으며 봄철 관광 시즌과 더불어 다양한 대회를 위해 종합 스포츠타운을 찾는 고객에게 친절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결의문을 채택하는 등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교육에 참여한 관내 일반 음식점 대표자를 대상으로 식중독 및 감염병, 마약 퇴치 홍보관을 운영하고 15만 인구 회복을 위한 캠페인도 실시했습니다. 박보생 김천시장은 지역 고유의 먹거리 개발과 위생적이고 쾌적한 음식문화 조성에 힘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계령면에 찾아가는 현장 민원실이 열려 순회 봉사를 진행했습니다. 김천시는 지난 12일 계령면에서 찾아가는 현장 민원실을 운영했습니다. 현장 민원실에서는 지정 및 건축 상담을 받아볼 수 있는 생활 민원 분야와 가훈 써주기, 보건소 이동 진료, 발 마사지 등 13가지의 이동 전문 분야가 이루어졌고 농기계, 가전제품 수리, 전기 가스안전공사 직원이 집으로 찾아가 점검과 소모품 교체도 진행했습니다. 이번 현장 민원실에서는 김천시 자원봉사센터의 자원봉사자 70여 명과 공공기관 직원, 공무원 10여 명이 참여해 민원 해결, 순회 봉사, 각종 이동 전문 봉사를 제공했습니다. 김천시 관계자는 찾아가는 현장 민원실은 시내까지 찾아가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 운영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주민 여러분의 욕구에 한 발짝 다가가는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영유아의 올바른 인성은 부모로부터 나오죠. 김천시는 어린이집 학부모를 대상으로 부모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지난 4월 11일 문화예술회관 소공연장에서 어린이집 학부모 200여 명을 대상으로 자녀를 바르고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다양한 교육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소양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교육을 주관한 김천시 어린이집 연합회는 미래의 주역인 아이들이 자아 존중감을 가지고 행복하게 자랄 수 있도록 부모로서 해야 할 역할의 방향을 제시하고 부모의 역할을 보다 효과적으로 수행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 마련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교육을 진행한 김말란 대구한의대 평생교육융합학과 교수는 자녀와의 올바른 대화법이라는 주제로 눈높이에 맞춘 대화법 등을 강의하여 참석자들의 많은 호응을 받았습니다. 박보생 김천시장은 영유아기는 기본적인 인성이 결정되는 중요한 시기인 만큼 올바른 부모의 역할을 강조하고 자녀를 훌륭히 양육할 수 있도록 다양한 맞춤 보육 정책을 펼쳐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